성경맥잡기 제8강 출애굽기 32장에서 40장까지입니다. 32장 제목 서릿발 진노. 모세가 하나님께로부터 성막의 식양을 받느라 시내산에서 40일 40야를 머무르자 산 아래 진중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어찌 되었는지 모르겠다며 아론을 인도자로 세우고 송아지 우상을 만들게 하는 어처구니 없는 일을 저지릅니다. 이를 본 하나님께서 서릿발같이 진노 모세에게 말씀하시죠. 내가 이 백성들을 진멸하고 너 모세로 나라를 세우겠다. 모세는 반기지 않고 하나님께 뜻을 돌이켜달라 간청하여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게 한 후 하나님께로부터 증거의 돌판 돌을 받아가지고 산 아래로 내려와 진중의 백성들의 모습을 보고는 서릿발같이 진노, 돌판을 던져 깨뜨리고 송아지 우상을 불살라 가루를 내어 백성들로 마시게 한 후 레위인들로 32장 3,000명의 이반자들을 칼로 죽이게 합니다. 그리고는 자신의 생명을 취하고 백성들의 죄는 사해달라는 기도를 해 응답을 받아내지요. 살신 32장 성인의 정신입니다. 33장 제목 선봉에서. 32장 사건 후 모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 이르게 하되 백성들의 진의 선봉에서 인도하지 않겠다는 말씀을 듣고 선봉에서 인도해달라 하나님께 간청하니 하나님은 모세의 요청을 받아들이고 선봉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실 것을 주의 영광으로 보여주셨습니다. 34장 제목 세로 사각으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돌판 둘을 세로 깎아 사각으로 만들어 시내산으로 가지고 오면은 돌판에 계명을 써서 주시겠다 말씀하시고 우상을 만들거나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며 34장 새 사은 곧 새 감사절기인 유월절, 맥추절, 수장절을 지키라 당부하십니다.
모세가 여호와와 함께 34장 산에 40일 40야를 머무르며 말씀을 받고 십계 곧 여호와께서 언약의 말씀을 기록하신 돌판 둘을 받아가지고 내려오는데 모세 얼굴에 광채가 나 백성들이 얼굴을 보질 못할 정도였습니다. 34장 세 사람의 모습입니다. 35장 set up. Set up은 영어로 건립한다는 뜻입니다. 35장에서 39장까지는 지난 7강, 25장에서 31장까지 성막의 시간과 성막 관리에 관한 지침을 보여주시고 말씀하신 대로 set up, 건립하는 내용입니다. 35장은 그 건립 시작을 알리는 내용이지요. 36장 성막의 융단과 윤곽, 성막의 덮개인 앙장과 문의 역할을 하는 휘장을 융단 짜듯 짜고 성막의 윤곽인 널판을 36장 성막 제조의 유력자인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중심으로 제조하는 말씀입니다. 37장 성소의 치장, 성소 내의 성물에 대해 제조하며 치장하는 말씀입니다. 성소 내 성물은 언약궤, 떡상, 등대, 분향단과 이에 부속된 것들입니다. 38장 성막 필드, 그 성막뜰에 배치될 성물과 사면뜰을 칠 포장 제조에 대한 말씀입니다. 39장 성의 구비와 성막 구축, 성이 곧 제사장의 입을 예복의 제조를 마침으로 성막 구축, 곧 성막의 역사가 완성되었습니다. 40장 사시는 하나님께 성막 봉헌, 출애굽 제2년 정월 초 1일에 성막이 세워지고 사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으로 이후부터는 성막 중심의 삶을 살도록 하셨습니다. 성막 속에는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성도의 삶이 계시되어 있으니 성막에 관한 말씀을 깊이 있게 조명하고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